자, 트래버스 세로 길이를 한번 봤는데요. 2열하고 3열을 모두 폴딩 해놓고 이 문이 닿는 위치까지 갔을 때 지금 현재 2m 20 정도가 나오죠. 2m 20. 그리고 2열을 접었을 경우 3열하고 트렁크 공간만 잡게 되면은 1m 15 정도가 발생을 합니다. 자, 트래버스 요 가로 길이요. 가로 길이 딱 쟀을 때 지금 얼마 나오냐면은 1m 20이 나와요. 1m 20. 자, 다음은 타호 차량 기럭지입니다. 2열, 3열을 모두 폴딩 했을 때 끝에 나오는 거리가 2m 20인데 타호는 요 베이스 부분이, 끄트머리 부분이 좀 많이 넓습니다. 근데 사실 필요가 없겠죠. 여기까지 만약에 당기게 되면은 2m 30, 40까지도 나오는데 문 닫는 부위라서 이 부분은 좀 감안을 해야 되고, 전반적인 기럭지는 트래버스랑 비교했을 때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좀 대동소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타호 가로 길이, 자, 보시면은 뭐 여기까지 잡았을 때 1m 20이죠. 이 지금 트래버스랑 타호랑 기럭지나 폭이 거의 안에 실측 공간 사이즈는 큰 차이가 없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한번 체크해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운전석과 보조석의 요 길이, 타호를 안 잡았을 때 월등히 커 보이는데 뒷트렁크 가로 길이는 거의 똑같았어요. 이게 운전석 길이는 어떨지 한번, 이 트래버스 차량입니다. 한번 가로 길이 체크해 볼게요. 자, 지금 저기서 걸었을 때 여기까지가, 자, 문 닫는 부분까지 좀 과하게 잡았을 때, 자, 1m 50이 나옵니다. 1m 50. 타호로 왔을 때 이 운전석하고 보조석의 길이가 지금 보면은 1m 거의 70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지금 무엇을 의미하는가 한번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야, 그 트렁크의 가로 길이와 운전석 보조석의 가로 길이가 20cm 이상 차이 남이, 결국에는 이 뒤에서 들어오는 라인의 디자인이 트래버스는 일직선이고 이 폭이 차지하는 게 그다지 크지는 않는데, 이 타호를 보게 되면은 운전석에서 뒤로 들어오는 기형이 약간 좀 나선형으로 뒤에 좀 꺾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이 폭이 차지하는 게 거의 트래버스의 두 배를 차지하게 되네요. 그래서 2열 트렁크, 2열하고 운전석 공간은 트래버스에 비해서 대략 한 20cm가 가로 길이가 큰 반면에 트렁크 쪽으로 3열과 트렁크 쪽으로 들어왔을 때는 트래버스와 공간이 같다라는 그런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트래버스와 타호 바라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합니다. 집도 그렇듯이 이 차도 공간의 활용도와 잘 빠진 구성, 그런 실측의 차이가 여실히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트래버스도 공간적인 측면에선 타호 못지않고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비교하자면 타호가 역시나 뛰어납니다. 많이 비교들을 해보는 팰리세이드나 카니발을 여기서 제원상으로 비교를 해보자면 거의 산타페가 정도 혹은 투싼이나 스포티지 정도가 옆에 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정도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한 번쯤 구경해 보시고 실구매가 어렵더라도 모터쇼에 온 듯한 느낌은 충분히 받을 겁니다. 가까운 매장에 한번 들러보시고 많은 구경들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와탕카!